네, 안녕하세요. 수술하지 않는 정형외과 의사 김재영입니다. 오늘은 반깁스, 부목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보통 반깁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이게 뭔지, 또 왜 이걸 하는지, 또 모양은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반깁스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깁스는 잘못된 용어고요. 부목이 맞습니다. 영어로는 splint라고 하는데요. 뭐 어떤 분들은 기부스, 반기부스, 뭐 이렇게 기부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요. 또 기부스라고 발음하기도 하고 그렇게 말하는데, 이 깁스라는 말은 어떤 말인가 하면 독일어라고 하는데요. 저도 뭐 독일어를 모릅니다만은 석고라는 뜻이랍니다. 그러니까 그 예전에는 정형외과에서 그 이렇게 부목이나 아니면 캐스트를 할 때 이 석고로 만들어진 어떤 제품들을 썼었습니다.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정형외과에 가면 그 석고로 된 그 제품들을 쓴 거를 아마 기억하실 것 같은데, 요렇게 생긴 거죠. 그러니까 천에다가 이렇게 석고를, 가루를 이렇게 묻혀 가지고 돌돌돌 말아서 이걸 석고 붕대라고 하는데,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이렇게 포개 가지고 부목을 만들기도 하고, 또는 이게 둘둘 말아서 물에 묻혀서 이제 둘둘 말면은 이렇게 굳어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캐스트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때 이제 유래된 것이 이제 깁스라는 말인데, 깁스라는 말이 마치 이제 부목이나 캐스트를 어떻게 총칭하는 말로 그렇게 쓰여졌었는데, 이제는 이제 재료가 다 바뀌어서, 물론 이 석고를 쓸 때도 있습니다만은 대개는 이제 석고를 안 쓰고 다른 재료들을 쓰죠. 그래서 이제 깁스라고 말하는 것이 이제 어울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깁스를 하기도 하고 splint라고 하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이제는 이제 용어를 좀 통일하면 좋겠습니다. 부목이라는 말이 가장 무난한 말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영어로는 splint 이런데, 또 어떤 분들은 또 스프린트 이렇게 또 발음하기도 하고 쓰기도 하시더라고요. 예, 리을을 생략해서 이제 그런데 영어는 어려우니까 부목이라는 말이 제일 적당할 것 같습니다. 물론 부목도 이제 한자어긴 한데 뭐 순수한 우리말로 하기 또 쉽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서 부목이라고 그냥 쓰는, 흔히들 많이 요즘 부목이라고 하고 부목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반깁스란 말에 대비해서 또 통깁스란 말을 하죠. 통깁스 또 통기부스. 네. 이거는 뭐냐면 이제 부목이 아니고, 부목은 이제 한쪽 편에만 되는 건데 뺑 돌아가지고 이렇게 되는 그 적용하는 그것이 이제 다음에 언제 제가 기회가 되면 이 캐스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을 텐데, 이건 캐스트죠. 네. 캐스트인데 그걸 이제 통깁스 뭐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반깁스, 통깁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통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반깁스, 통깁스 이런 말들을 지금도 이제 우리 의사들도 많이 쓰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정확한 용어는 부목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부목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부목이라는 말은 이제 저도 뭐 한문을 잘 모릅니다만은 이 부목은 이게 옆에 대는 나무다 이런 뜻이거든요. 부목, 옆에 대는 나무, 옆에 있는 나무 이런 뜻입니다. 이 사진은 이제 정형외과라는 그 어떤 그 원래 영어로는 이제 orthopedic인데, 그 orthopedic이라는 용어를 만드신 분이 그 책에 이런 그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그림이 뭐냐면 이제 휘어진 나무, 어린 나무를 옆에다가 이게 나무 기둥을 대 가지고 이제 이게 부목이죠. 그렇게 이제 붙잡아 이렇게 묶어 놓으면 이제 반듯하게 자란다. 이런 어떤 치료가 이제 정형외과의 그 시작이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거기서 이제 orthopedic, 그러니까 아이를 바르게 자라게 한다라는 뜻에서 이제 orthopedic 정형외과가 되는데, 정형외과라는 말은 이제 일본에서도 만든 말이긴 한데 하여튼 조금 뭐 안 어울리는 말이 있습니다. 하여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부목이라는 것이 정형외과에서 아주 아주 오래되고 아주 기본적인 개념, 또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대한정형외과 학회도 그 로고를 보시면은 바로 이 그림, 이 사진을 이제 이렇게 본따서 이렇게 만든 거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부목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아까 전에 봤던 그거는 이제 교정의 의미가 있는데요. 사실은 교정, 물론 교정을 위한 부목도 있습니다만은 대개의 경우는 부목은 바로 교정이 아니고 고정을 하기 위해서 합니다. 고정치료. 고정이란 말은 이제 안 움직이도록 한다 그런 말이죠. 움직이지 못하도록 한다. 그럼 왜 살아있다는 것은 움직이는 것인데 왜 안 움직이도록 하는가? 그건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그렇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을 때 우리는 부목 고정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크게 나누어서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첫째 하나는 다쳤을 때, 다쳤을 때 대표적인 게 뭡니까? 하면 골절이죠. 네. 뼈가 부러졌단 말이죠. 그럼 뼈가 이렇게 부러졌다고 칩시다. 그림을 대충 자 <laughs> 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뼈가 부러졌으면 뼈가 부러진 곳이 굉장히 날카로울 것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게 계속 움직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날카로운 뼈가 그 주위에 있는 조직들, 뭐 혈관이라든지 근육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더 손상시키고 더 다치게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뼈가 부러지면 그 자리에서 즉시 우리가 응급처치로서 움직이지 않도록 부목을 대서 고정시키는 게 원칙이죠. 그런데 이제 병원에 도착하면 이게 임시적인 치료가 아니고 사실은 가장 중요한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뭐 캐스트를 한다든지 수술을 한다든지, 그 수술을 한다는 게 꼭 뼈를 이렇게 본드로 붙이듯이 이렇게 붙이는 작업이 아니고 사실은 고정을 하는 겁니다. 이제 금속 나사못이나 금속 이 판때기 같은 것으로 이렇게 뼈를 갖다가 단단하게 움직이지 못하도록 고정을 시키죠. 그러면 저절로 붙는 것이죠. 그러니까 뼈를 붙인다기보다는 뼈를 딱 맞게 원래 모양대로 맞추어 가지고 움직이지 못하도록 고정을 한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제대로 붙는 것은 자가치유, 자기 스스로 그렇게 낫게 되는 것이죠. 정형외과는 이 고정을 하고 그러면 자기 스스로 낫는다 하는 이 치료 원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골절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대 손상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면 뭐 대표적으로 인대 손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염좌라고 말하는데 그 인대 손상이 있을 때도 물론 뭐 사소한 손상이 아니고 조금 심할 때 많이 움직여 버리면 그게 제대로 잘 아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움직이지 않도록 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물론 또 이 고정을 하지 않으면 많이 아프겠죠. 예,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치지 않은 경우에 이제 질병, 우리가 병이 난 대표적인 게 염증 같은 겁니다. 예를 들면 관절염이 심하다든지, 뭐 이렇게 뭐 손이나 발이 굉장히 많이 부을 수가 있잖아요. 어떤 인대나 뭐 힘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붓고 아프고 뻘겋게 되고 이런 것들 우리가 염증이라고 하는데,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물론 뭐 약을 먹고 물리치료를 할 수도 있고 주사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심할 때는 그걸 조금만 건드려도 아프고 움직여도 아픕니다. 그러니까 너무 아파서 움직이지 못하도록 좀 고정을 해줘야 덜 아프게 되고, 그게 덜 아프게 하는 것이 치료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병의 치료를 위해서 고정이 필요한 경우도 더러더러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쳤을 때도 있고 또는 다치지 않았다 하더라도 고정을 해주는 것이 치료에 좋다고 판단이 될 때 의사가 고정치료를 한다. 그리고 그 고정치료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부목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부목의 종류 뭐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요. 자, 일단은 이제 그 부위에 따라서 조금씩 다 다릅니다. 예를 들면 뭐 손가락이 하느냐, 뭐 발가락이 하느냐, 그 다음에 뭐 팔꿈치 하느냐 다 다르겠죠. 근데 이제 제가 드릴 말씀은 그것보다는 일단은 부목을 어디에 댈 것인가 하는 일반적인 원칙을 알아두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부목은 어디에 대는가 하면, 자, 움직임을 제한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움직이는 곳이 어디입니까? 그거는 관절이거든요. 자, 제가 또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어깨 관절이 있고요. 팔꿈치 관절이 있고, 손목 관절이 있고, 물론 뭐 손가락 관절이 있습니다. 엉덩이 관절이 있고, 무릎 관절이 있고, 발목 관절이 있고, 또 발에도 여러 가지 발가락 관절 포함해서 많은 관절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어깨 관절하고 엉덩이 관절은 몸통에다가 팔과 다리를 각각 연결하는 곳인데, 이 부위는 또 좀 몸통을 고정한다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형태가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오늘 젖혀두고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자, 관절이 뼈가 있고 관절이 있고 뼈가 있습니다. 관절은 뼈와 뼈가 만나는 곳이죠. 그러니까 이 관절에서 움직임이 일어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또 이렇게 또 움직이는 것이죠. 그러면 움직이지 어떤 부위에 문제가 생겨서 그것이 관절이 되었든 또는 뼈가 되었든 뭐 또는 뭐 그 팔과 다리에 뼈 외에도 많은 어떤 조직들의 문제가 된 경우에 그것이 어디든지 간에 고정을 하려면 관절을 포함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관절을 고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여기에 문제가 있는데 여기만 고정시켰다. 자, 여기 이렇게 있으면 여기만 고정시켰다. 요 부위만 고정시켰다. 그러면 여기를 계속 이 관절을 움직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관절을 움직이면 여기에도 움직임이 일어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위에 문제가 생기면 원칙이 뭐냐면 그 인접한 거기에서 가까운 곳의 관절을 고정하는 것이죠. 네, 좀 설명이 <laughs> 장황해졌는데, 자, 쉽게 생각하면 이렇습니다. 자, 만약에 자, 어깨 관절이 있고 팔꿈치 관절이 있고 여기 손목 관절이 있다 이렇게 칩시다. 만약에 여기가 부러졌다고 칩시다. 여기가 부러졌다. 그러면 여기 문제가 생기면 요 문제가 생긴 인접한 관절을 고정을 해야 됩니다. 즉 팔꿈치 관절을 고정해야 되고 손목 관절을 고정해야 됩니다. 그러면 부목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쭉 해서 여기를 지나서 여기까지. 이것을 팔의 경우에는 우리가 장상지 부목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장상지 부목. 뭐 어려운 말이 아니고요. 상지에 되는 부목인데 긴 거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단상지 부목도 있겠죠. 단상지 부목은 뭐냐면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되는 거, 짧게 되는 거. 요게 단상지 부목입니다. 자, 그러면 또 다리도 마찬가지겠죠. 장하지 부목이 있고 단하지 부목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나중에 제가 발목 염좌가 중요하기 때문에 발목 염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발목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데 발목을 삐었단 말이죠. 자, 그러면은 고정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고정을 해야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사람들은 여기 다쳤으니까 뭐 여기만 어떻게 요만큼만 요만큼만 고정하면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 위까지 쑥 올라와 줘야 이 발목을 움직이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부위에 문제가 있느냐에 따라서 부목의 길이가 달라지고 또 형태가 달라지기도 한다. 이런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재료인데, 재료는 예전에는 다 이제 석고만 썼었죠. 석고만 썼었는데, 저도 수련을 받을 때 석고를 이렇게 겹쳐가지고 막 이렇게 신문지에 깔고 물에 적신 다음에 문지르고 그렇게 해서 많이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게 요즘에 나오는 제품들인데 아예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물에 푹 적신 다음에 문질러 가지고 이렇게 형태를 갖추면 이 물이 마르면서 증발하면서 단단하게 굳는, 물론 석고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것은 아예 그 위에 그 재료 위에 아예 천이 다 씌워져 있어 가지고 그냥 물에 담궜다가 그냥 대고 붕대로 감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거 병원에 가셔서 경험해 보신 분은 충분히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품이 아주 편하게 나와서 뭐 이렇게 묻을 손에 묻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물에 담궜다가 몸에 대고 그 다음에 감으면 되도록, 그러면 그 형태로 잠시 후에 굳어지도록 그렇게 되는 그런 재료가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또 어떤 게 나왔는가 하면 그것도 귀찮다. 아예 그냥 이렇게 예를 들면 발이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또 부목이 있습니다. 여기 찍찍이 우리 벨크로라고 하죠. 그렇게 이렇게 감을 수 있도록 하고 아예 딱 만들어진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거의 보조기와 같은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다음에 제가 보조기를 한번 또 말씀드릴 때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목도 때에 따라서 석고를 꼭 써야 되는 경우도 사실은 있습니다. 그리고 2번처럼 그렇게 이런 제품을 쓸 때도 있고 그냥 간편하게 3번처럼 그렇게 이미 만들어진 제품을 쓰는 경우도 가끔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제가 제목에 부목 1이라고 붙인 이유는 다음번에 부목에 대해서 조금 더 조금 상세한 부분을 빠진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을 올리고 나니까 너무 좀 길어지고 또 주제가 이렇게 한 가지가 아니고 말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다 말하게 되니까 좀 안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는 조금 더 주제를 작게 잡아서 더 명확하게 전달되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